어, 지금 현재 게임을 좀 즐겨 하시는 분들 중에서 안 좋은 모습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면 우리 혹시 플레임님께서는 또 게임 활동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잘못된 건지 확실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아, 못 참죠.
아, 한번 그러면 쭉 한번 찾아가 봅시다.
불의를 보면 못 참습니다.
막 이렇게 막 화를 내요.
어, 어이. 어, 아니, 게임을 하는데 그렇게 화를 내면 되나요? 어, 지금 분노에 가득 찼습니다.
지금 어,
궁극기를 허공에 날렸어요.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플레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지금 굉장히 감정적인 플레이로 이제 허공에 욕을 하면서 궁극기를 버렸거든요.
<laughs> 아, 지금 지금 본인의 화를 못 참고 궁을 막 눌려버렸어요.
그렇죠. 지금 구... 아, 근데 사실 저도 예전에 욕을 좀 하다가 팀에서 잘릴 뻔한 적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아무래도 게임을 만드는 이 다 문제 게임 개발자들이잖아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유망한 친구들이 본인이 욕을 안 하고 건전한 마인드를 가져야 이제 건전한 게임을 만들 수 있는 문화가 형성이 되는 거죠.
아, 맞습니다. 플레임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참가자분께서는 지금 들은 이 내용들을 토대로 지금부터 평생 동안 게임을 하면서 폭언이나 욕설을 하지 않을 것을 약속을 하십니까? No. 다시 한번 약속을 하십니까?
네.
좋습니다. 한 명이 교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뭐 저희가 뭐 약속을 이행하는지 평생 따라다니면서 볼 수는 없지만
아, 좋습니다. 아, 볼 순 없지만 어, 기록으로 남으시는 거, 약속하신 거는 꼭 지켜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게임 개발이 왼쪽에선 또 함께하고 계시고요. 잠시 뭐 그래요.
여기는 뭐 좀, 아, 이럴 줄 알았어.
오늘 무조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요. 아, 마치 자기를 뽑아달라는 듯이.
아, 와서 어, 좀 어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나를 봐라.
아, 네, 맞습니다.
나를 좀 봐라.
네.
한번 지금 이제 척추가 거의 파괴되어 있거든요.
아, 네, 네.
자, 이렇게 살짝 쓱 이제 칠십오 도로 돌리고, 발, 발을 이렇게 쓱 돌려서 지금 뭐 삐걱삐걱 소리가 났거든요.
어, 진짜 여기서 발부터 좀 내릴까요? 네. 네네. 아, 좋습니다.
지금 혹시 좀 신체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죠?
아, 네.
딱 펴주고 엉덩이를 딱 짚고, 네.
와, 플레임님께서 직접 안마까지.
어, 이, 이 친구 약간 무중력 상태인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제가 이렇게 놔두면 아무 움직이질 않아요.
그러게요, 네. <laughs> 마, 아니, 마네, 아니, 마케, 마네킹처럼.
팔이 안 내려가네요. 보통은 이렇게 내려가는데.
이로써 두 번째 부적절한 자세로 게임을 하고 있는 유저를 찾아 올바른 자세로 교정시켜 주시오. 두 번째도 success 성공했습니다.
폭력적 성향을 보이는 플레이어를 찾아 금지시키시오.
있을까요?
금지라는 게 뭘 뜻할까요?
아예 아, 그, 그렇까지는 안 되지만은 최대한 키보드를 때리거나 폭력적인 성향이 없을 수 있도록.
아예 여기서 추방시켜버리는 거예요? 네. 아. 오!
<laughs> 폭력적 성향
<laughs> 어, 폭력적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키보드를 내려치고.
게임이 안 된다 이거거든요.
아, 네, 원래 그래요.
아, 네.
게임이 안 되면 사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아, 그런가요?
저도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아시죠?
네.
건전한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론 저도 열받으면 키보드 내리치고 그러긴 했지만 흑역사 만들면 안 되죠.
아, 네. 그렇지만 맞습니다.
건전한 게임 만들기 건전한 정신이 깃들어야 된다.
스스로의 그 흑역사 인정하시는 건가요?
<laughs> 아, 저는 이미 박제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우리 여학생분은 지금부터 평생 동안 키보드를 내리치는 등 폭력적인 성향을 내시지 않을 것을 약속하십니까?
네.
오늘은 특별히 플레임님과 약속으로, 네, 평생 약속으로.
네. 약속.
좋습니다.
약속.
키보드 내리치시면 안 돼요. 알겠죠? 자, 한번 쭉 읽, 뭐, 뭐가 있을까요?
어, 뭐 돼지 없는 돼지, 정씨 복자 할머니, 할망 리어카?
아, 귀엽습니다. 돼지 없는 돼지. 정씨 우리 복자 할머님도 계시고.
음, 할망 리어카.
<laughs>
아니, 리어카 절도를 하는 것도 모자라서 사회적 약자인 할머니의 리어카를 절도를 하는.
야, 이렇게 나쁜 사람이. 아, 그렇다고 너무 어, 죄 지은 건 아니지만 확실한 건 잘못한 건 맞잖아요. 네, 우리 네 그냥 리어카 절도도 아니고 할머니의
그쵸. 그냥 리어카 절도범도 아니고 <laughs> 사회적 약자인 할머니의 리어카를 어떻게 이렇게 절도한 파렴치한 행동을 할 수 있니?
네, 꼭 아이디를 변경할 것을, 닉네임을 변경할 것을 손가락으로 약속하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동방예의지국에서 할머니 리어카를 절도하는 파렴치한 행동을 하지 않는 겁니다.
네, 이로써 오늘 건전한 게임 문화를 만들기 위한 참가자분들이 총 네 명을 교화에 성공했습니다. 욕하는 인원, 키보드를 때리고 폭력적인 성향인 인원, 그리고 마지막 우리 또 뭐 절도범, 나쁜 닉네임을 사용하는 인원, 뭐 그리고 자세가 너무나도 부적절한 인원들을 플레임님께서 직접 적발 후에 바로바로 교화를 시켜주셨습니다. 이로써 우리 플레임님과 함께 하는 건전한 게임 만들기 지금까지 모두 success 완료했습니다.
제가 게임 업계에 몸을 담고 있잖아요. 지금 게임잼이 아무래도 게임 개발을 꿈꾸고 있는 많은 이제 어린 친구들을 모집해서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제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어, 닉네임이 이제 할, 할머니 리어카 절도범이라는 친구랑 또 여성 유저였는데 그 작은 분홍 색깔 키보드를 쓰면서 화가 나니까 쾅쾅쾅 내려찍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따끔하게 한마디 해줬습니다. 오늘 게임잼 한국 컨텐츠진흥원과 함께 했는데요. 사실 예전에는 게임을 좋아한다 아니면 혹은 게임을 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인식이 사회 전반적으로 되게 안 좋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정부 주관의 어떤 이런 컨텐츠도 있고 실제로 게임을 좀 개발하면서 열심히 자기 꿈을 이뤄나가는 친구들이잖아요. 본인이 좋아하는 이 꿈을 더 열심히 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 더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게임잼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